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이제 오늘은 퇴근 후에 이렇게 편한 복장으로 좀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주인콩을 만든 지 한 달가량 넘게 지났는데 이제 검색에 노출이 안 되다 보니까 마스터콩이라는 이름으로 변경하게 되었고, 지금 변경하자마자 바로 검색을 하니까 이제 상단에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근데 마스터콩은 마블 캐릭터 같은. 오늘 영상은 많은 관심 주셨던 잘 팔리는 판매 전략에 이어서 이제 판매 전략 이 탄, 그리고 고마진 노하우와 찐 꿀팁을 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요즘 국내 소비 시장이 많이 위축이 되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온라인 마켓 매출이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거든요. 게다가 네이버 클린 정책으로 제가 최근에 옵션명 수정을 하다가 상품명 표기 위반으로 이제 노출 제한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주말 포함해서 오 일 동안 제 상품이 노출이 안 되고 삭제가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전부터 재구매 하시던 분들도 좀 구매율이 떨어지고 신규 고객도 많이 들어오지 못하다 보니까 매출이 거의 없는 상태였습니다. 어제 막 제한이 풀리고 노출이 시작되면서 노출 페이지가 원래 일 페이지였는데 지금은 한 삼 페이지 저기 어딘가에 지금 박혀 있습니다. 이 또한 온라인 부업 셀러의 숙명이라 생각하고 조금씩 조금씩 돌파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부터 부업을 시작한 이후 이제 주력 상품 한 개를 계속 키우다 보니까 집안의 재고가 계속 쌓이게 되는 문제가 발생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 근황으로 대량 등록 위탁 판매를 시작하게 되었고, 일명 대량 등록 다다익선 전략으로 많이 닥등하면 할수록 좋다, 그렇게 하루에 삼십 개씩 무조건 닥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본업도 하랴 부업도 하랴 게다가 위탁까지 진행을 하려고 하니 시간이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유튜브 올리는 텀이 이렇게 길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짬짬이 시간을 내서 편안하게 유튜브를 촬영하고 업로드 하려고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무조건 잘 팔리는 판매 전략을 설명드렸는데요. 이제 오늘 영상은 전 영상 말미에 설명드렸던 일 페이지 상단에 노출되고 있는 이 등, 삼 등 제품보다 어떻게 판매가가 낮게 측정이 될 수 있었는지, 그리고 마진이 이천 원부터 최대 십만 원까지 이렇게 큰 편차를 두고 나올 수 있는지 한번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내용만 보시면 흥미진진하죠. 그리고 이번 영상 말미에도 제가 겪었던 생생한 꿀팁들 좀 방출할까 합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우선 제가 사입한 주력 상품은 칸막이 분리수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보통 칸막이를 통해서 옷, 속옷, 양말까지 이렇게 분리해서 보관할 수 있습니다. 해당 제품의 카테고리 특성과 소비자 성향을 파악하는 시간을 통해서 제 상품이 어떤 판매 전략으로 고마진이 나올 수 있었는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납함이라는 제품은 소품 정리함이라는 카테고리 상 내에서도 가격 경쟁력이 엄청 치열합니다. 대부분 잘 팔리는 일 페이지 상단 제품들은 리빙 박스나 폴딩 박스처럼 제품이 튼튼하고 수납력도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보통 소비자들은 제품 하나만 사는 게 아니라 두 개, 세 개, 많게는 대량으로 구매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제품 재질이 부직포냐 아니면 플라스틱이냐에 따라서 제품 가격 차이가 최소 천 원부터 최대 삼만 원 이상까지 좀 큰 편차를 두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경쟁사 리뷰를 꼼꼼히 봤는데 대부분 소비자분들은 가격 대비 품질을 꼼꼼하게 따지는 편이었고, 칸막이 분리수납 제품들의 경우에는 부직포들이 저렴한 가격으로 많이 팔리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해당 부직포 재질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분리 기능이나 수납에 따라서 이제 호평을 받긴 하지만 계절이 지남에 따라서 이제 재질 자체가 흐물흐물해지고 이제 보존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 부분이 큰 단점으로 와닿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결국 가격과 품질이 문제였는데 가격이 낮으면서 품질이 좋으면 이 시장에서도 판매가 잘 일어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처음 사입하시는 분들 무조건 샘플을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저 또한 이 제품을 어느 정도 규모 있게 사입하기 전에 샘플을 좀 들여와서 직접 써보기도 하고 가격 대비 품질도 보고 주위 사람들한테 객관적인 평가도 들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전에 설명드렸던 상품 분석 내용에 대한 부분이고, 한 가지 더 있죠. 가격 설정까지 보셔야 됩니다. 우리는 일 페이지 상단에 있는 이 등, 삼 등 제품과 싸워야 되기 때문에 가격 설정 또한 중요한 부분이죠. 제가 경쟁하는 일 페이지 상단의 이 등 제품은 구천구백 원에 무료 배송을 실시하고 있었고, 삼 등 제품은 만 칠천구백 원에 유료 배송으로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발생했는데, 제가 사입한 제품은 품질은 나름 괜찮았는데 가격적으로 조금 메리트가 없었어요. 제 상품 중국 도매가가 칠천 원대였고 국내 물류 배송비까지 합한 금액이 총 만 오백 원이었습니다. 결국에 저희 집 앞까지 도착하는 게 제품당 만 오백 원이라는 금액이 들었고, 이 제품을 다시 오픈마켓 채널별로 판매를 할 경우에 대략 도착가의 이 점 삼 배 이상으로 매매가가 형성되어야 인건비, 배송비, 수수료 등등 이런 부분까지 감당할 수 있었죠. 그렇게 치면 이 점 삼 배 이상 되면 제 가격 자체가 이만 삼천, 사천 원까지 올라가게 되는데, 이 가격으로는 절대 이, 삼 등 제품과 싸워서 이기는 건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몇 날 며칠을 고민하다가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랐는데, 그거는 제가 이전에 위탁 판매를 공부할 때 기본 상품과 옵션, 추가 상품을 따로따로 분할해서 판매하는 전략이었습니다. 그림으로 한번 자세히 보시겠습니다. 제 수납함 만 오백 원에는 기본 수납함, 덮개, 그리고 칸막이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었고, 각각 구성품은 세분화해서 가격을 보니 대략적으로 기본 수납함은 칠천 원대, 덮개는 팔백 원대, 칸막이는 총 여덟 개가 있는데 개당 삼백 원씩 이었습니다. 당시 시장 조사를 해보니 각 구성품들을 개별로 판매한다면 기본 수납함은 일만 원 이하, 덮개는 이천 원 이하, 그리고 칸막이는 천 원대 이하로 판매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작은 아이디어로 품질과 가격 두 장점을 모두 가질 수 있는 판매 상품 전략이 결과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저렴하지만 튼튼하지 못했던 이 등 제품도 이길 수 있었고, 제품력도 튼튼하고 수납력도 좋지만 가격이 비싸서 여러 개의 상품을 구입하지 못했던 삼 등 제품도 이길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판매 전략을 짜고 바로 광고 노출을 시작하자마자 그 판매 당일 그날 저녁에 구매가 즉각적으로 일어났습니다. 이화 영상을 보시면 그날 저녁에 기분 좋게 배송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달가량 지나서 매출이 나오는 상황과 그리고 마진을 제가 면밀하게 삼 화 영상에서 보여드렸었는데, 제 주력 상품의 최저 마진은 이천 원에서 최대 마진은 십만 원까지 정말 큰 편차를 보였거든요. 판매 전략을 계획할 때 가격 설정에서 기본 수납함 가격을 좀 다운시켜서 마진을 줄이고 덮개와 칸막이로 이윤을 남기는 전략으로 판매를 진행했습니다. 특히 칸막이가 많이 팔리면 팔릴수록 마진이 높아지는 구조였는데, 이 전략이 좀 잘 들어맞아 가지고 지금 현재 전체 마진율이 삼십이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박수 한번 쳐줘야죠. 이렇게 제품이 잘 팔리고 한 네 차례 중국 사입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중국 에이전시 측에서도 어떻게 이렇게 제품을 잘 파냐고 오히려 저한테 역으로 여쭤보는 상황이 펼쳐졌었어요. 이렇게 제 사례처럼 제품마다 가지고 있는 존재 가치가 있고 전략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잘 맞춰서 행하면 저마진부터 고마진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고 생각지도 못하게 대량 구매로 이어지는 판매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저처럼 보통 사입을 하셔가지고 판매를 시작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초기 투자 자본금이 좀 투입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위탁 판매보다는 판매에 대한 절실함과 간절함이 더 강하게 전달되는데요. 하지만 투자 자본금이 들다 보니까 이후에 추가적으로 광고나 다른 기타 비용이 들 때마다 좀 무섭습니다. 최근에 경기가 안 좋아지다 보니까 유입은 없고 광고비만 지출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광고비 지출을 좀 줄이려고 하는 부분이 보였습니다. 네이버는 쿠팡과 다르게 키워드 검색으로 매출이 나온다는 점에서 무조건 광고를 해야 됩니다. 스마트 스토어에서 온라인 판매를 하실 거면 광고는 필수 중에 하나입니다. 진짜로.
그렇다면 광고를 계속 지출해야지만 판매가 일어나느냐? 지금 저희 같은 초보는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됩니다. 하지만 제가 앞서 설명드렸듯이 제 목표는 일 페이지 상단에 있는 이, 삼 등 제품을 이기는 것이고, 이후에는 자연적으로 광고 없이 판매가 회전이 되는 걸 목표로 과정을 밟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광고비를 쓰면서 고객 한 명 한 명 유치를 하고 구매가 일어나서 단지 구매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연쇄적인 구매 회전을 올리기 위해서는 다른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광고 이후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고객 한 명 한 명의 리뷰 쌓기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리뷰 하나하나 쌓일 때마다 신규 고객에 대한 구매 전환율이 급격히 올라가신다는 부분은 다 이해하실 거예요. 리뷰 하나하나가 얼마나 소중한지 다들 아시겠지만 신규 고객 전환율이 다 리뷰를 통해서 확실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제가 경험했던 리뷰 쌓기의 가장 좋은 방법은 적립금 혜택입니다. 저는 텍스트형 리뷰 같은 경우에는 삼백 원, 사진 포토 형식은 현재 팔백 원 적립금을 지급드리고 있고, 매주 월요일마다 별 오 점 베스트 리뷰를 선정해서 소정의 작은 사은품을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높은 평점을 유지하기 위해서 혹여라도 배송 중 하자가 발생한 제품은 그냥 회수 없이 하나 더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을 통해서인지 최근에는 재구매율과 대량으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늘었어요. 제가 이렇게 경험해 보니까 이벤트보다 적립금 지급이 제일 효과가 높았고, 앞으로는 적립금을 팔백 원에서 천 원으로 좀 상향을 해서 유지할 계획입니다. 보통 이제 처음 사입하고 판매 시작하면 친구한테 리뷰를 부탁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떼써야 되고 또 배송비도 나가는 부분 때문에 오히려 광고를 해서 고객 한 명 한 명을 유치하게 되면 그때 리뷰 적립금을 확실하게 드리는 게 효과적으로 좋습니다. 무조건 잘 팔리는 판매 전략 일, 이 탄 설명드렸는데요. 앞으로는 광고도 해보시고 리뷰 쌓기도 도전하시면서 꾸준한 상품 판매 회전율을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이제 광고 세팅 같은 경우에는 각 키워드별로 금액을 선정해 줘야 되는 좀 까다로운 부분이 있는데, 차후에 제가 해당 영상을 좀 꼼꼼하게 찍어서 도움이 되는 영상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들 판매 많이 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건물주인, 집주인, 그리고 안주인까지 눈치 보지 않고 내가 주인공이 되는 마스터콩이었습니다.